안녕하세요. 역전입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 오늘 NBA를 좀 복귀를 해보자면은 1월 4일, 5일, 그죠? 11월, 12월 31일, 그리고 1월 1일 싹 다 back-to-back all kill 했었고, NBA는 솔직히 지금 아주 안정적이고 좋습니다. 성적. 자, 어제 주력 적중을, 주력이 아니라 50대 50 비율로 두 조합 중에 한 조합 적중을 했었고, 오늘은 주력, 부주력 딱 두 조합만 갔거든요. 딱 주력 70%, 부주력 30%. 근데 주력이 솔직히 말해서 오늘의 단폴더 레이커스 마인이었습니다. 아, 근데 레이커스가 솔직히 말해서 back-to-back 뛰고 온 돈치치 어빙 없는 댈러스한테 이렇게 무참히 밟힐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야, 레이커스는 진짜로 앞선 수비가 너무 정말 볼품 없어가지고, 이게 솔직히 뭐 레이커스 팬분들에 대한 글을 보면은 AD를 좀 욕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앞선 수비가 그렇게 뚫리면은 페인트 좀 지켜야 되는 수문장이 AD만큼 해주는 것도 잘하는 건데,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뭐 지금 레이커스가 저렇게 3점을 그렇게 두들겨 맞는데, 와, 외곽 수비를 강화를 안 하고 작전 타임 하고 나서 좀 바뀔, 하프타임 지나고 나서 좀 바뀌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대로더라고요. 그거 보면서 아, 안 될 팀이구나 싶었습니다. 자, 우선은 부주력 조합 배당이 4.1배, 부주력 치고는 그렇게 높은 배당이 아닙니다. 제가 평소에는 다 5배 이상으로 갔다가 왜 이걸 갔냐면은, 왜 4.1배로 갔냐면은, 샬럿 언더는 뭐 제가 샬럿 언더는 뭐 영상에서도 충분히 좋게 분석한 경기였고, 양팀 모두 키워드 세븐이라 그러면서 양팀 모두 7연속 언더 타고 있다고 했죠. 오버날 뻔했단 말이죠. 근데 이것도 간신히 언더가 났고, 보스턴 마인 같은 경우는 요키치가 돌발 결장을 해버리는 바람에 굉장히 유리해진 경기였습니다. <clears throat> 막판에 좀 똥줄이 좀 있었던 경기였지만 그럼에도 좀 다소 걱정 없이 들어온 경기였고, 애틀란타의 일반승을 제가 이 경기를 메인으로 오버보고 서브는 스페사이드는 패스하겠다 이런 식으로 영상을 찍었었단 말이죠. 근데 애틀란타의 일반승을 굳이 낑겨간 이유가 뭐냐면은, 당연히 부주력 조합이다 보니까 배당을 4배 이상은 무조건 맞춰야 된다는 마인드가 있었는데, 근데 제가 이 애틀란타 오바를 초저녁에 조합표를 발송하니까 이게 GTD 여부를 체크가 안 됐잖아요. 그래서 유타 오바, 마카넨도 출전할 줄 말 줄 몰랐던 상황이죠. 그러니까 이거 오바를 부주력 조합으로라도 갈 수가 없었고, 결국에는 저는 트레 영하고 그리고 복단이 걔네가 probable 상태가 되면서 아 그럼 애틀란타가 이건 질 경기는 아니다. 질 경기는 아니야. 왜냐하면은 유타가 키온테 조지랑 클락슨이가 결장을 하기 때문에 이건 가드진 싸움에서 백코트 싸움에서 무조건 애틀란타가 우위다. 이래서 애틀란타의 마에는 솔직히 자신이 없어. 왜냐면 유타가 최근에 잘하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승을 낑겨가는 거란 말이죠. 근데 이게 제일 똥줄이었어요. 와, 마지막에 트레 영 버저비터 3점 그 완전 먼 걸 하프코트에서 꽂아버리고 관중들한테 빠빠이 하는 거 보셨죠? 와, 그거 보면서 엄청나게 재밌게 봤습니다. 그러면서 비율적으로는 솔직히 굉장히 낮은 수익률입니다. 그건 솔직히 말해서 몇 프로죠? 3, 4, 12, 23, 23% 수익을 본 거예요. 23%. 솔직히 23% 수익 본 거 가지고 야, 오늘 적중했습니다. 오늘 잘했죠? 뭐 이럴 수는 없는 거예요. 솔직하게. 솔직히 양심적으로 23% 수익은 좀 부끄러운 수익률이지만 그럼에도 다시 다 뒤지진 않았다라는 그런 쪽에 좀 의미를 두겠습니다. 자, 내일 경기들은 솔직하게 말해서 저는 좀 괜찮게 본 경기는 딱 한두 경기에 불과했습니다. 여기 전 좀 난이도가 있게 좀 느꼈습니다. 클블하고 오클라호마 경기는 거의 메인 이벤트 격이죠. 가장 누구나 지금 NBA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주목할 만한 매치업이고, 그죠? 우선 상대 전적에서는 오클라호마가 3연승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점, 전 시즌 맞대결 두 번은 모두 시즌 극초반에 이루어졌었다라는 점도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양 팀이 지금 맞대결이 없었던 게 거의 1년이 가까울 정도로 맞대결이 아주 오랜 기간 없었습니다. 그리고 클블은 지금 10연승을 달리고 있고, 오클라호마는 지금 정규 시즌 한정 그 컵대회 경기는 결승전은 정규 시즌 포함이 안 되기 때문에 15연승을 달리고 있는 거고, 미친 팀들입니다. 근데 클블은 오클라호마보다 좀 더 높게 살 수 있는 점은 이 10연승 과정에서 최소 득점이 113점이었거든요. 클블이. 그러니까 클블은 아무리 못해도 110점은 넘겨줄 거야 라는 보장된 보증수표가 달려있는 팀이고, 오클라호마는 이 15연승 과정 중에서 110점을 못 넘긴 경기가 4번이나 있었습니다. 104점밖에 못 냈는데도 이 수비의 힘으로 이겼던 적도 꽤나 많았던 팀이었단 말이죠. 그 결과로 클블은 최근 이 10연승 과정에서 7오바 3언더 70%의 오바 확률을 보였고, 오클라호마는 반대로 6오바 9언더로 되려 언더를 더 많이 냈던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클라호마는 홈이 아닌 원정에서도 평균 득점도 이 팀 야투 3점 성공률도 모두 좀 하락하는 팀이거든요. 즉 홈발을 받긴 받는 팀이란 말이죠.
양 팀의 시즌 전체 기록을 좀 비교했을 때 리바운드 지표는 솔직히 큰 차이가 없습니다. 고만고만한 수준이에요. 클블도 리바운드에서 강점을 보이는 팀은 아니고 오클라호마 역시도 마찬가지인데 양 팀이 솔직하게 이런 압도적인 장줄 연승을 하고 있는 거는 기본적으로 클블은 엄청난 효율 높은 야투 성공률, 이 효율성, 야투 효율성이 저는 가장 높다라고 보고 오클라호마는 이 수비의 힘이 가장 높다라고 봅니다. 근데 결국에는 이 경기의 관건은 클블의 이 압도적인 야투 효율을 오클라호마의 막강한 디펜스로 억제가 가능할 것인가를 생각을 해야 되는 매치업이었어요. 분명 기본적으로 라인업 싸움이라든지 depth 싸움을 좀 봤을 때 높이의 우위는 당연히 클블 쪽에 좀 더 있다라고 봐야겠죠. 오클라호마는 정말 big man matchup에서 post up을 버텨줄 만한 이 장신의 빅 맨은 허르텐스테인 한 명 떠오르는 게 전부고, 클블은 에반 모브리라든지 제럿 알렌 이런 애들이 다 post up을 버텨줄 수 있는 빅 맨이다 보니까. 근데 저는 한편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상대 전적 3연승, 그리고 오클라호마가 솔직히 말해서 오늘 그 국내 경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골스 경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막이 하나 떴었죠. 12월 달에 가장 득점을 많이 한 선수 1등이 이 스가였잖아요. 길저스 알렉산더. 도노반 미첼은 5위에 있었고, 결국에는 이런 정말 강대강 매치에서 솔직히 말해서 아이솔레이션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플레이오프도 마찬가지고. 그러면은 결국에는 어떤 슈퍼스타가 더 주사위가 잘 나오느냐, 이런 게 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데, 저는 그럴 가능성은 오클라호마라고 봅니다만, 여기는 클블 홈이고, 그리고 클블의 기세를 지금 반대를 꺾을 수는 없다라는 마인드에서 저는 승패 사이드는 과감하게 패스를 하고, 저는 오바 쪽으로만 보겠습니다. 오바. 왜냐하면 지금 솔직히 오클라호마 경기를 오바 가는 건 굉장히 무모한 선택. 그래서 저도 좋게는 안 봅니다만, 근데 어찌됐건 이 경기를 분석을 안 할 수는 없었어요. 패스를 할 수는 없었는데, 양 팀이 좀 공통적으로 좀 보여주고 있는 지표 자체가 페이스가 느리지가 않다라는 거거든요. 양 팀이 최근에 치르고 있는 경기들이 다 페이스는 충분히 100을 넘길 정도로 빠른 편이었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보스턴 마냥 보스턴처럼 분명히 강팀인데 이상하게 얘네는 3점도 많이 올라가고 3점도 잘 넣는데도 이상하게 언더나네, 이런 생각이 드는 팀들은 보스턴이 페이스가 정말 느린 팀이잖아요. 거의 밑바닥에 있을 정도로. 근데 한 가지 딱 기억해야 될 건 이 경기는 플레이오프 경기가 아닌 정규 시즌 경기라는 거. 정규 시즌에는 오클라호마가 이걸 하나 좀 예시를 들어야 되는데, 오클라호마가 이 휴스턴하고 12월 달에 두 번 맞붙은 적이 있었거든요. 일주일에 두 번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근데 한 번은 그냥 정규 시즌 맞대결에서 핵오버가 났었고, 기준점 대비. 그리고 이 컵대회 4강이었나 8강에서 맞붙었을 때는 핵언더가 나왔습니다.
그런 것처럼 정규 시즌 경기냐 아니면 플레이오프냐 뭐 컵 경기냐 이런 거에 따라서 경기 내용 완전히 상반돼 버리는데, 저는 이 경기는 단지 정규 시즌 중에 한 경기일 뿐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양 팀이 충분히 페이스도 느리지가 않다. 그러고 클리블랜드가 홈인 만큼 뭐 압도적인 오클라호마의 디펜스에 묶여서 야투를 꼬라박지는 않을 것이다. 이 생각만 보고 저는 오바 쪽으로만 접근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오바만 당연히 좋게 볼 수는 있는 경기는 아닙니다. 필라하고 워싱턴 경기는 이 경기는 좀 매력적으로 느낄 수밖에 없는 경기입니다. 왜냐하면은 워싱턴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 있었지만 워싱턴이 back-to-back 경기를 한다? 그러면 반대는 무조건 가야 되는 그런 그 정도의 지표를 갖고 있는 게 바로 이 back-to-back의 워싱턴입니다. 올 시즌 back-to-back에서 0승 4패, 득실마진 마이너스 24예요. 평균 back-to-back 경기에서 24점 차로 졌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전 시즌 back-to-back 13경기 치러갖고 0승 13패, 다 전패였고 득실마진 마이너스 17.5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워싱턴은 back-to-back 경기에서 작년 시즌부터 총 17전 빵승 17패, 전패라는 거죠. 워싱턴은 약팀이어도 이 특유의 에너지 레벨이 굉장히 떨어지는 팀이기 때문에 back-to-back에서는 더 한없이 무기력해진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겁니다. 제가 올 시즌 back-to-back 4경기밖에 안 치렀길래 이 4경기 결과물을 다 찾아봤거든요. 원정 원정 back-to-back 가가지고 휴스턴 원정 가고 12점, 15점 차로 지면서 마이너 언더 당했고, 그리고 홈 원정 back-to-back으로 뉴욕 원정 가가지고 28점 차로 지면서 마이너 오버 당했고, 홈 back-to-back으로 클리퍼스 만나서 25점 차로 지면서 마이너 언더 당했고, 그리고 또 홈 back-to-back으로 멤피스 만나서 28점 차로 지면서 마이너 오버 당했습니다. 그럼 지금 얘네가 지금 보였다시피 올 시즌 4번의 back-to-back 경기도 다 마인을 당했죠. 그것도 막 진짜로 막 아슬아슬하게 마인 당한 것도 아닌 거의 묻지마 핵 garbage 당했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솔직히 필라 마인에 뭐 언더오버는 워싱턴 경기 치고 210대면은, 그러고 지금 필라델피아도 지금 이게 배트맨 초기 기준점에서 금세 2점 올랐고 언오버가, 그 이유가 제가 봤을 때는 이 필라델피아가 지금 결장 이슈를 보면 엠비드, 폴조지 결장 확정, 카일 라우리도 결장 확정, 그리고 드루먼드는 GTD인데 만약에 이게 드루먼드까지 결장하면은 지금 필라의 지금 빅 맨진이 누구 남죠? 야부셀레 한 명 남지 않나요? 제가 알기로는 제가 필라델피아에 그렇게 관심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서 확실하게는 모르겠는데 제가 알기로는 야부셀레 한 명 남거든요. 빅 맨진.
그러면은 필라델피아가 거의 48분 중에 근 20분 동안 스몰 라인업을 가동해야 되는 입장이 되죠. 스몰 라인업 20분 돌려야 되는 팀이 기준점 210대 받았다? 못 먹어도 오버 까야 되는 경기입니다. 근데 드러먼드가 나오면 또 몰라요. 그러고 워싱턴이 back-to-back에서 평균 득점이 100점대 초반밖에 안 되는 팀이니까 이거는 오버 까기에도 굉장히 머뭇거려지고, 그러고 이거 필라 마인을 까기에도 데이터만 보고 이건 필라 마인을 들어가기에도 폴조지랑 엠비드 없이는 나머지 뭐 맥시가 정말 주사위 무조건 6 나와줄 거야 라는 믿음이 확실히 있으면은 뭐 들어갈 법도 하겠지만, 워싱턴이 솔직히 말해서 제 생각이 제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워싱턴의 그 완전히 그 식스맨으로 나오고 있는 저스틴 샴페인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필라델피아의 지금 나머지 뭐 레지 잭슨이라든지 이런 애들보단 그래도 낫던데요, 사실. 그래서 저는 이거 10.5? 폴 조지 엠비드 없는데 10.5? 자, 저는 이거 데이터만 보고 필라 마인을 메인 조합으로 들어갈 수는 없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냥 결론적으로 이 경우는 필라 마인 그냥 데이터 빨대 꽂고 필라 마인의 오버를 그냥 소액으로만 보세요. 소액으로만 금액 기본 이하로. 뉴욕하고 토론토 경기는 이 경기는 메인으로 오버, 서브는 토론토 프렘 보겠습니다. 첫째로 우선 뉴욕이 최근 야투 감각이 정말 나빴잖아요. 얘네가 지금 3연패 찍은 과정에서 결국에는 이 시카고전 빼고 나머지 오클라호마전도 대역전패를 허용하고 올랜도전에 정말 말같지도 않은 경기력으로 94점밖에 못 내면서 패배하고, 이런 게 다 야투 흐름이 안 좋아서 이렇게 갑자기 급작스럽게 3연패를 타게 된 건데, 최근 5경기 기준 디펜 레이팅 꼴찌팀이 바로 토론토입니다. 유타 제끼고 지금 최근에는 가장 수비가 나빴던 팀, 가장 수비가 안 좋은 팀이 토론토였어요. 그러면 지금 뉴욕 입장에서 당연히 지금 홈 면전 일정인 마당에 토론토한테 지면서 4연패는 달성 안 하려고 할 거 아니에요, 티보도 감독도. 그럼 이 경기 말고는 뉴욕이 야투적인 측면에서 반등을 이뤄낼 것이다 라는 타이밍을 잴 수가 없어요. 무조건 이 경기에서 야투 반등각을 노리는 게 맞고, 둘째로는 양팀이 12월 24일에 맞대결이 있어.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 이때 연장을 안 갔음에도 264점 핵오바가 찍혔었습니다. 이날 박스 스코어를 살펴보면은 토론토는 3점을 28개밖에 안 올라가는 날이었어요. 안 올라갔었어요. 보스턴이 경기당 50개 이상씩 올라가니까 아주 3점을 최소화하면서 인사이드 공격만 계속 고집했던 경기였단 말이죠. 그러면서 팀 야투 54.5% 찍었습니다. 이 정도 팀 야투는 굉장히 훌륭했던 거예요, 토론토도. 그러니까 토론토가 결론적으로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 토론토가 뉴욕의 이 수비 상대로 딱히 고전하지 않았다. 아주 효율적인 야투를 기록했다라는 입증이 되어 있습니다.
이날에 특히 누가 활약을 했냐면 스카티 반즈, 베럿, 바우처 이런 토론토에서 약간 신장이 절대 뭐 빅 맨까지는 아니지만 그럼에도 포워드 치고도 신장이 작지 않은 애들이 활약을 잘했단 말이죠. 그러고 셋째로 퀴클리, RJ, 지금 토론토도 결장 이슈가 아예 없어졌잖아요. 퀴클리, RJ 베럿 등 뉴욕한테 좀 앙금이 있는 선수들이 친정을 방문하죠. 아시겠지만 퀴클리도 뉴욕에서 아주 촉망받는 유망주 1등이었고, 그죠? RJ 베럿도 뉴욕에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핵심 선수로 활약하던 선수였고, 근데 어찌 보면 티보듀한테 팽당하고 거의 토사구 팽당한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앙금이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 두 선수의 버닝, 맹활약, 가뜩이나 토론토에서 아주 핵심 선수들이잖아. 코트 많이 밟는. 넷째로 토론토 역시도 직전 밀워키전에 3점 25.7% 아주 저조한 성공률을 기록했는데 오늘 마이애미나 댈러스 back-to-back 여파가 껴있었음에도 다 반등했죠. 어제 경기에서 나란히 막 야투 꼬라박고 멤피스 상대로 꼬라박고 이랬던 애들이 오늘은 뭐 레이커스 만나니까 아주 신명나게 3점 꽂아 넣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토론토도 직전 이 밀워키한테 완전 크게 당했던 거, 뉴욕 지금 기세도 안 좋은 뉴욕 상대로 야투 반등을 좀 이뤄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저는 메인으로 오버. 서브는 토론토 프렘 보겠습니다. 브루클린하고 디트 경기는, 이 경기는 솔직하게 캠 토마스랑 디안젤로 러셀하고 캠 존스는 결장 확정입니다. 확정. GTD로 변경될 여지가 없어요. 왜냐하면 소식지 자체가 서부 원정을 떠났을 때 재평가가 이루어질 것이다. 이런 식으로 3명 모두 나옵니다. 그래서 그러면 좀 심플해지죠. 브루클린은 여전히 이 scorer 역할을 해줄 애가 전무합니다. 전무. 직전 인디애나 전에 박스 스코어 한번 보시면은 솔직히 깜짝 놀라요. 야, 이렇게 경기 내용을 기록하고도 인디애나한테 마인을 당했네. 이 소리가 절로 나오는 박스 스코어를 기록을 했어요. 직전 인디애나전에 브루클린이 리바운드를 그냥 우위를 점한 게 완전 점령한 경기였습니다. 인디애나 골밑이 완전 농간한 경기였다. 공격 리바운드가 20개 대 5개로 4배 차이였습니다. 브루클린이 더 공격 리바운드를 많이 따낸 경기였단 말이에요. 리바운드 총 16개 차이. 브루클린이 이런 식으로 골밑을 압도하고도 14점 차로 대패를 당했습니다. 이게 야투 효율에서 극명한 차이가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인디애나는 팀 야투 50.6%, 뭐 할리버튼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야투 잘 넣어줬지만 브루클린은 넣어줄 애가 없으니까 공격권은 더 많았는데 리바운드를 더 많이 따냈으니까 공격 시도 자체는 더 많았는데 팀 야투를 41.8% 찍으면서 그리고 자유투 득점 마진만 14점 차이가 나오면서 14점 차로 대패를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브루클린은 지금 얘네가 그나마도 인디애나 전에는 리바운드를 이렇게 압살을 했는데도 14점 차로 패배를 당했고 공격 시도도 더 많았는데 99점밖에 못 냈다 라는 점. 그럼 이거는 아주 심플하게 디트 마인 보는 게 무조건 맞습니다. 왜냐하면은 디트로이트가 최근에 이렇게 4연승을 달성하게 된 이유가 바로 리바운드예요. 얘네가 지금 이렇게 고점 흐름을 좀 타게 된 이유가 지금 최근 5경기 공격 리바운드 보면 리그 2등입니다. 휴스턴 다음으로 지금 공격 리바운드를 잘 따내는 팀이 디트로이트란 말이죠. 근데 브루클린이 유일하게 인디애나전에 딱 하나 잘했던 게 리바운드 압살이었는데 디트 상대로는 그게 불가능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디트한테 그냥 무난하게 깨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디트 마엔 서브는 이게 언더 보는 게 맞거든요. 브루클린 경기는 지금 서브는 무조건 언더 보는 게 맞는데 해외 기준점이 지금 거의 배팅 등록되자마자 언더로 지금 한 4번 꺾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언더로 그만큼 몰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경기가 또 잘 죽는단 말이죠. 덴버랑 클리퍼스 경기는 이거는 그냥 다른 분석 안 했습니다. 솔직하게. 그냥 덴버가 back-to-back 경기네. 저는 올 시즌에 가장 찬스라고 생각해요, 사실. 왜냐면 덴버가 이 back-to-back 일정에서 back-to-back 일정이 1년, 한 시즌 동안 근 13번 정도, 13번, 14번 정도 있는데 각 팀마다. 근데 덴버가 지금 back-to-back 경기에서 전승 찍고 있고 평균 득점 135점을 넘고 있고 완전 미친 기록을 찍고 있는 back-to-back에서 덴버잖아요. 그죠? 그리고 오늘 요키치가 돌발 결장을 했는데 제가 소식지를 알아보니까 질병 이슈, 여기 적혀있다시피 라인네스? 아무튼 이렇게 질병이죠, 이게 뜻이. 얘가 질병 이슈로 결정을 한 건데 소식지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워밍업까지 오늘 이 보스턴전에 워밍업까지 준비를 다 하고 있었는데 몸 상태가 영 아니어서 경기장을 떠나고 병원으로 갔다. 그럼 병원에서 링겔 맞고 주사 맞고 뭐 약 먹고 했겠죠. 그러면 요즘 의학이 아주 발달해가지고 솔직히 괜찮아진단 말이죠. 링겔 한 번만 맞아도. 저는 내일 좀 출전할 가능성 좀 더 높게 보겠습니다. 좀 더.
근데 당연히 이거는 제 예상일 뿐이기 때문에 이 경기를 지금 당연히 아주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얘기는 할 수는 없어요. 요키치가 저는 출전한다고 보고 덴버 마이너 역배승의 오바 보겠습니다. 덴버 역배승의 오바. 왜냐면 저는 덴버의 back-to-back이 여파 깔려져 있다. 그럼 무조건 덴버 승의 오바는 무조건 보기로 제 자신하고 약속을 했어요. 느낀 건데 덴버가 진짜 back-to-back 경기하면 거의 스팀팩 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야투도 정말 좋고 평균 득점도 135점이 넘어가고 마진도 그냥 무조건 지금 다 대승하고 있습니다. back-to-back에서 덴버는 알아보시면 되겠지만 이 경기는 밀워키랑 샌안토니오 경기는 이게 저는 사실 좀 꺼려지는 게 야니스 아테토쿤보가 지금 프로 버블 상태, 출전 가능 상태. 근데 제가 어제자 기사로 손가락이 찢어져 가지고 이 손을 꿰맨다라는 기사를 접했어요. 근데 이게 제가 확실하게 야니스 아테토쿤보의 이게 슈팅 핸드인지 아닌지는 정확하게 구별을 못하겠지만 만약에 이 손을 꿰맨 다음에 바로 하루 만에 경기하는 게 컨디션이 괜찮을지 그런 우려심이 좀 있단 말이죠. 좀 우려심이 있는 경기고. 근데 어찌됐건 밀워키가 직전 이 토론토 전에 야투를 아주 좋게 기록했거든요. 팀 야투 50% 이상 3점, 3점도 제가 알기로는 40% 이상 거의 50% 가까이 기록을 했고, 그래서 아주 환기성 경기를 했다라고 좀 볼만합니다. 그리고 가뜩이나 샌안토니오가 올 시즌 유독 동부팀들한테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동부팀한테 좀 약합니다. 12월부터 상대했던 동부팀들이 시카고, 애틀란타, 필라델피아, 뉴욕, 브루클린, 시카고 2승 4패를 거뒀는데 브루클린하고 애틀란타 상대로만 이겼거든요. 그러니까 샌안토니오가 잘해서 이긴 팀은 애틀란타밖에 없었어요. 브루클린은 당연히 이겨야 될 상대 이긴 거고. 그리고 일정상에도 이건 샌안토니오가 지금 동부 원정연전 두 번째 경기라서 좀 적응이 안 되는 시점이고, 직전 시카고전에 그리고 대역전패를 당했잖아요. 이거 아시다시피 이거 샌안토니오가 거의 20점 차 이상으로 리드를 잡았던 경기였는데 후반전에 마탱이 가면서 이거 역전패를 당한 거란 말이죠. 이 여파도 분위기 침체 가능성도 저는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밀워키가 샌안토니오와의 상대 전적 보시면 아시겠지만 3연승을 기록 중인데 득점력이 엄청났죠. 거의 평균 득점 수준이 거의 130에 달하는 수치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야니스 아테토쿤보만 손가락 이슈만 없었더라면은 밀워키 마에는 솔직히 거의 메인 조합급으로 볼만한 경기라고 봤는데 야니스 아테토쿤보의 손가락 찢어진 게 좀 걸리적거립니다. 자, 선생님들 오늘 분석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솔직하게 뭐 수익률 23% 내세울 만한 성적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지금 다 죽지 않고 좀 미약하게나마 수익을 봤다라는 점 아주 좀 고무적으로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 내일은 솔직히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난이도가 좀 있어 보이게 느꼈지만 아주 좀 운 좀 따라서 좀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정말 감사합니다.